어, 잘생겼다.
디즈니 리조트인데요. 또 실수를 했습니다. 리조트 게이트웨이에서, 게이트웨이에서 내려야 되는데 여기 어디야? 아, 몰라. 하여튼 전정거장에서 내렸어. 네 개, 네 개밖에 없는데.
도쿄 디즈니 스테이션입니다, 여기는.
아,
게이트웨이, 리조트 게이트웨이 스테이션에서 내렸었는데 도쿄 디즈니에 오고 싶어서 도쿄 디즈니 스테이션에 내린 종욱 씨입니다. 되게 자신감 있게 내려야 돼.
돈도 두 번이나 내리고, 두, 두 번이나 내고 지금. 돈도 두 번 냈지. 왔다 갔다도 지금 완전 낭비했지 지금. 한 여기서 한 십오 분 버린 것 같아.
그럴 수 있죠.
아, 이번 도쿄 여행 쉽지 않다 진짜. 너무 실수를 많이 했어 지금. 그래도 도쿄베이 체크인은 잘했어요.
실수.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. 디즈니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.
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게.
그래도 잘못 내려서 사진을 찍은 종욱 씨입니다.
아, 그래 사진은 찍었다. <laughs> 사진 한번 찍고 가네. 소득은 소득이다. 근데 그것도
어떻게 됐던 찍었어.
내렸으니까 찍었지. 어, 내렸으니까. 자기가 못 찍었잖아.
괜찮아요.
어쨌든 우에노 공원을 가려고 하고 있고요. 우에노 공원? 우에노 공원 가기 전에 도쿄를 들리는데 도쿄역에서 일단 식사를 할 겁니다. 늦은 점심 식사.
자기 눈이 킹해.
우리 그거 마셨나 근데 드링크? 드링크는 어디 있지?
안 샀네.
안 샀어? 샀잖아 어제.
어제 살라도 안 샀어.
아, 살려도 안 샀구나. 좀 이따 드링크 하나 마시자. 빨리.
여기 네 개밖에 없는데 실수를 했습니다.
The resort liner is now arriving.
어, 나 arriving.
Please stay clear until the gates have opened.
갑니다.
네, 일단 도쿄역에서 일단 다시 한번 켜보던가 말던가. 아우, 짜증나 진짜. 진짜 도쿄 어려워.